네, 저는 드디어 이제 아파트 독서실에 도착을 했는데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GVCS 학생들이 영어와 수학과 제2외국어를 방학 중에 어떤 식으로 공부하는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같이 이제 탐구해볼 과목은 영어인데요. 전 이번에 방학 중에 영어 문법에 대한 실력을 기르고 싶어서 이 문법 책을 사서 이 책으로 지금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방학 중에 문법을 공부하는 이유는 저희 학교에서 이제 영어를 배울 때 문법이 뒷받침을 해줘야지 이제 조금 더 수월하게 영어를 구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제 수준에 맞는 문법 책을 사서 이렇게 하나하나 내용을 필기하고 설명을 이렇게 잘 읽어가며 저는 공부하는 스타일입니다. 네, 이 책이 제가 이제 지금 공부하려고 하는 문법 책인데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일마다 해야 할 내용들이 이렇게 다 정해져 있습니다. 이렇게 요일마다 해야 할 내용을 정해놓는 이유는 이렇게 정해놓으면 당일날에 이런 내용들을 공부를 할 때 조금 더 체계적이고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요일마다 할 내용들을 나눠서 공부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또 오늘은 7월 5일이니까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날 했던 내용들을 복습을 해보고 7일 날 배울 내용들을 한번 쭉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이제 영어 공부가 끝났는데요. 네, 그렇다면 다음 과목인 수학도 어떤 식으로 공부하는지 함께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수학은 이제 제가 쓰고 있는 유용한 사이트가 있는데 보시면 네, 이 칸 아카데미라는 이 사이트입니다. 이 칸 아카데미라는 사이트는 무료로 저희가 배우고 있는 수학이나 영어 같은 내용들을 무료로 이렇게 인강을 제공해주는 사이트인데요. 네, 저도 지금 현재 배우고 있는 geometry 인강을 저도 함께 들어보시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영어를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데 전 영어를 잘하기 때문에 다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하하하. 근데 저도 방금 이렇게 수학 강의를 다 들었는데요. 칸 아카데미는 이렇게 강의를 들은 다음에 바로 직후에 이렇게 테스트를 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어서 바로 이렇게 강의를 듣고 리뷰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저도 배운 내용을 토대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한테 이 문제를 풀어보라고 하는데 한번 정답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예, 이렇게 맞으면 이렇게 맞다고 해주네요. 오케이, 다음 문제.
네, 방금 보셨던 것과 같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문제를 풀어나가면서 제가 잘 배웠는지 내용을 복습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7문제 중에 7문제를 다 맞으니까 여기서 레벨업까지 해주네요. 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와 함께 다뤄볼 과목은 이제 제2외국어인데요. 저는 스페인어를 들어서 이 스페인어 교과서를 사용을 하는데 절대로 제가 가방에 잘 못 넣어서 한 게 아니라 열심히 공부해서 이렇게 뜯긴 겁니다. 네, 아무튼 저는 이제 스페인어를 공부할 때 듀오링고라는 사이트를 쓰는데요. 듀오링고는 무료 이렇게 언어를 배울 수 있는 사이트로 스페인어뿐만 아니라 영어, 중국어, 일본어 등 다양한 언어를 무료로 학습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사이트입니다. 저와 함께 듀오링고 어떻게 하는지 함께 보실까요? 네, 저는 이제 지금 스페인어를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듀오링고에 들어와서 처음 시험을 봤는데 93% 정도 되니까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카페에서 주문하기 등 이렇게 다양한 상황에 맞는 회화를 듀오링고에서 알려줌으로써 이렇게 제2외국어를 배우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이렇게 퀘스트 제도라는 게 있어서 저희들이 이제 조금 더 흥미를 가지고 이렇게 연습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제2외국어는 교과서가 중요한 만큼 제가 이렇게 필기했던 내용들을 한 번 더 이렇게 점검하면서 읽어보면 두 배로 이렇게 효과가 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저는 이 듀오링고 학습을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 번째 레슨도 이렇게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네, 아무튼 이렇게 듀오링고를 통해서 제2외국어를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GVCS 학생들이 방학 중에 수학과 영어와 제2외국어를 어떤 방법으로 공부하는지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홍보대사 김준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홍보대사 정예원입니다. 오늘은 GVCS 학생인 제가 어떻게 방학 동안 공부하는지에 대해 나눠보도록 할 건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공부를 시작하기에 앞서 가장 중요한 것은 플래너 작성하기라고 생각되는데요. 저도 플래너 작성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지만 그날 공부의 체계성을 위해서 방학 중에도 매일매일 플래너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어떻게 영어를 공부하는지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학교는 대부분의 과목을 영어로 배우고 있기 때문에 방학 중에 영어 기본기를 쌓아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뻔한 얘기겠지만 하루에 한 챕터씩 토플 vocabulary를 외우고 있고요. 다른 방법으로는 저만의 단어장을 만들어서 제 영어 실력에 좀 더 도움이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제가 모르는 단어들만 모아놓은 단어장인데요. 그것을 보면서 좀 더 영어 실력을 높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입이 트이는 영어라는 책으로도 공부를 했는데요. 이거는 사실 공부라기보다는 좀 더 회화를 능숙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두 번째로는 제가 어떻게 수학을 공부하는지에 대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어떤 과목이든 그 과목의 특성에 맞는 노트와 또 공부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지금 10학년 때 배우는 Algebra 2를 선택하고 있고요. 이 Algebra 2는 함수를 집중적으로 다루는 단원이기 때문에 저는 그래프를 그리기 편리한 모눈 노트와 또 옆에 오답을 적기 편리한 칸이 넓은 코넬 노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 노트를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적고 있기 때문에 제가 뭘 틀렸는지 알기도 쉽고 또 위에 선생님께 질문할 것들을 또 적어놓기 때문에 좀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제2외국어입니다. 제 제2외국어는 중국어인데요. 저는 중국어를 한 번도 이전에 접해본 적이 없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번 학기에는 기말고사를 망해가지고 이번 방학 때 좀 더 열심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저번에 헷갈렸던 문제들 위주로 좀 더 교과서를 바탕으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저번에 성조와 발음 같은 규칙들에 대해서 좀 어려워했어서 이번에는 이 방학 때는 그걸 헷갈리지 않고 완벽히 외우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지금까지 GVCS 학생들이 어떻게 공부하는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홍보대사 정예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